설원의 땅, 시베리아 톰스크. 대자연의 섭리에 따라 추위를 이기고 자라는 러시아산 차가버섯.
Чаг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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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Чага.
러시아에서도 차가라고 합니다. 상락수 차가버섯 추출분말. 차가버섯이란 자작나무에 착생하여 수액을 먹고 자라는 버섯으로 솔제니친의 저서에 소개된 후 러시아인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한 버섯입니다. 이제 러시아인들이 사랑해온 차가버섯을 여러분께 선보입니다. 엄선된 차가버섯 원료를 선별하여 검증된 시설에서 유효 성분을 지켜낼 수 있도록 위탁 가공한 믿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제 차가버섯 추출분말로 간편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차가버섯 대중화 시대, 상락수 차가버섯 추출분말.